Y equal 루트 이엑스 그래프 위의 점이네. 요게 P고 요 놈을 A, 루트 A라고 표현해놨습니다. 점을 보통은 이 점좌표가 안 켜주는데 설정해놨네, 문제에서. 그러니까 요거 따라서 봐주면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보니까 A가 무한대로 갈 때 오피 빼기 오큐야. 그러니까 A가 변수니까 오피 빼기 오큐라는 놈을 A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야 되는 거야. 오피가 하는 거지. 오피, 여기 오피지. 오피. 음, 요 길이 구할 수 있잖아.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거지.
예.
맞지? 그 다음에 오큐는 누군데? 오큐. 이게 오큐잖아. 아니, 이게 오큐네. 맞나?
예.
그럼 해보자고. 그럼 오피가 얼만데? 이 식을 그냥 그대로 적어볼게, 쌤이. 오피란 말은 제 점 제로에서 이 점까지 거리야. 그럼 얼마지? Limit. 바로 적어볼게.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오피라는 놈은 점과 점 사이 거리니까 X 차이를 제곱하고 더하기 요거 제곱하니까 이에이가 되겠네. 그 놈의 루트야. 이게 지금 오피야, 오피, 오피. 점과 점 사이 거리 보이는 거야. 맞죠? 제 점 제로에서 이 점까지 X끼리 차이를 제곱하고 차이를 제곱한 다음에 루트. 맞나? 오큐는 이게 오큐잖아. 요 점이 무슨 좌표랑 같아요? X좌표, X좌표.
예.
요거네, 요거. 요거 빼기 요거네. 아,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의 극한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어떻게 계산합니까? 분자의 실수화를 해야 되겠죠.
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자, 한번 해보자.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 분자에다가 분자의 부호 반대를 곱하면 분모는 요래 되겠죠. A제곱에 플러스 이에이가 되고 이렇게 플러스 A가 되고 분자는 제곱 빼기 제곱 되면서 A제곱이 사라지고 이에이만 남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형태 그 꼬라지가 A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됩니다. 분모는 요 놈이 대빵이잖아. 튀어나가면 얼마야? A. 요도 A가 있네. 분모는 얼마네? 이에이가 되지. 분자도 이에이네. 약분해서 얼마죠? 일이죠. 그래서 일 번의 극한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두 번째 것도 다 구해놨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는 limit 바로 적어볼까요? Limit. 지금 A가 무한대로 갈 때 오큐분의 오큐는 이게 오큐잖아. 좀 전에 했던 것처럼 A네. 길이 A. 맞죠? 오피. 오피는 아까 했다 이거.
루트
어, 루트에 이거 맞죠? A제곱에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A 맞나?
네.
요거 물어봤네. 아니다, 아니다. 이건 아니잖아. 마이너스 이건 아니잖아.
그냥
요거네, 요거. 맞죠? 오피라 놓으면 요거잖아, 요거. 요거네. 그럼 A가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요건 답이 얼마야? 분모는 이게 대빵이잖아.
일, 일,
아, 일이지, 일. 이것도 일이네. 이렇게 다 구하면 되겠습니다.